쏙딱쏙딱 라디오. 두 번째, 성희롱 성폭력.
한 인터넷 사이트에서 남녀의 성관계를 촬영한 동영상을 본 한 사람이 장난삼아 그 영상의 온라인 링크를 직장 동료에게 전송합니다. 내용에 대한 아무런 예고를 받지 못한 채 전송받은 링크를 누른 그 동료는 예상치 못한 장면에 깜짝 놀라죠. 카카오톡으로 인터넷 링크만 보냈을 뿐인데 이럴 때에도 성폭력이 성립될까요? 다른 경우도 한번 살펴봅시다. 지하철 환승 에스컬레이터에서 한 남성이 여성의 치마 속 신체 부위를 촬영하다가 발각되었습니다. 촬영을 하던 도중 범행이 발각되었으니 영상이 저장되지 않은 상태였죠. 이런 경우에는 어떤가요? 성폭력 범죄 사실이 성립할까요? 너무나 당연하지만 앞서 전해드린 사례들은 모두 예외 없이 성폭력에 해당합니다. 성폭력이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또는 동의 없이 성을 매개로 상대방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하는 모든 폭력 행위를 의미합니다. 개인의 의사에 반한 신체 접촉을 의미하는 성추행과 성적인 말과 행동으로 타인에게 성적 불쾌감을 느끼게 하는 성희롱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행위 장면을 담은 영상의 주소를 카톡으로 전달하기만 했을지라도 혹은 여성의 신체를 찍은 영상이 저장되지는 않았을지라도 피해자가 그에 대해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꼈다면 그것은 분명한 성폭력이 맞습니다. 성적인 것과 결부되는 행위에 있어서 자기 결정권을 조금이라도 침해 혹은 박탈당했다면 그것은 분명한 피해이며 사회적, 법적으로 보호받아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성폭력 문제를 바라볼 때 정말로 피해자의 입장에 공감하고 그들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있을까요? 이천십칠 년 여성가족부에서 실시한 성폭력 실태조사에 따르면 조사 대상 중 절반 가까이가 여자들이 조심하면 성폭력은 줄일 수 있다, 성폭력은 노출이 심한 옷차림 때문에 일어난다 등의 문장에 동의했습니다. 특히 여자가 모르는 남자의 차를 얻어타다 강간을 당했다면 여자에게도 책임이 있다는 문장에는 과반이 넘는 사람들이 그렇다고 답했죠. 하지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버스도 택시도 지나지 않는 곳에 한 여성이 서 있습니다. 자동차 한 대가 저 멀리서 달려오는데 운전자는 남성이네요. 그렇다면 그 여성은 그 차를 얻어타기 위해서는 강간당하기를 감수해야 하나요? 아니면 남성이 운전하는 차는 모두 보내고 여성이 운전하는 차가 오길 기다려야 할까요?
이러한 극단적인 사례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일상 속에서 성폭력 피해자들을 보호하지 못하는 상황들을 자주 마주합니다. 성희롱 피해자 여성에게 솔직히 성희롱은 주관적이라 항상 남자들에게 불리할 수밖에 없잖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 전 직장에서 성희롱을 겪고 이직한 사람에게 성희롱 신고해서 쫓겨온 사람이 또 성희롱 신고를 하면 뭐가 되겠어요? 하며 뒷말을 하는 이들. 피해 신고 이후에 직장 생활을 이어가는 피해자에게 뭐가 자랑이라고 계속 회사를 나오나 수치스럽지도 않냐며 수군대는 동료들. 이들이 모두 실제 사례라는 것은 전혀 놀랍지 않죠. 우리는 학교에서, 직장에서, 길거리에서, 일상에서 이런 생활을 마주하지만 쉽게 저항하지 못합니다. 성폭력과 그에 따른 이 차 가해는 대부분 권력 불균형에서 비롯되기 때문이죠. 우리 사회에는 나이, 성별, 지위 등 다양한 형태의 권력이 존재합니다. 한 집단 내에서 이러한 권력을 가진 자가 저지르는 가해에 저항하기란 당연히 어렵고, 이는 피해자뿐만 아니라 그것을 주변에서 바라보는 주변인들의 입까지 막게 됩니다. 피해 사실을 보고도 모른 척하고 권력에 대한 두려움 앞에 침묵하는 집단 분위기가 피해자들을 더욱 구석으로 내몰게 되죠. 결국 성폭력 문제는 개인 간의 범죄가 아니라 주변인들을 모두 포함한 집단 내의 차별의 결과입니다. 이렇게 우리 사회 어느 곳에서나 만연한 성차별적 분위기는 하나의 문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분위기를 지워나가기 위해서는 문화를 구성하는 우리 모두, 즉 주변인으로서의 우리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성폭력 피해자는 피해자일 뿐입니다. 그 사실만으로도 그들은 보호받을 권리가 있고 사회는 이들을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피해자들에게는 폭력을 예방할 의무가 없으며 피해에 대한 책임을 물음당할 이유도 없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우리 모두가 함께 공유할 때에야 피해자들이 입을 열 수 있게 되고 우리 모두가 권력의 폭력 앞에 자유로워질 수 있겠죠.